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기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 앞에 지금 요 또 바위도 큼직한 바위가 하나 있네요. 여기 좀 올라와 봤습니다. 바다도 잘 보이고 파도도 잔잔하고 날씨는 좀 춥네요. 고기 잡는 어선도 한 척이 있고요. 자, 제가 며칠 전에 한 여성분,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한 여성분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이 여성분은 그동안 한 남성분을 소개받고 교제를 3개월 정도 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최근에 헤어졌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헤어진 이유를 제가 좀 물어보니까 그동안 잠자리를 몇 번 시도했는데 잘 되지 않았다. 사실 이 여성분은 소개받을 당시에 저한테 남자분을 소개해 주는데 잠자리를 좋아하신 분은 본인은 아주 좋아하신 분은 싫다라는 표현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어떤 분을 해드릴까요? 고장나신 분을 해드릴까요? 이런 농담까지도 한 적이 있고요. 그래서 하여튼 뭐 그 당시에 웃으면서 가급적이면 좋아하지 않는 분, 잠자리를 좋아하지 않는 분을 가급적이면 해달라고 요구를 했고요. 근데 사실 뭐 남자분들은 잠자리를 좋아하지 않는 분이 거의 보지를 못했고요. 다 자신 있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라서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남자분을 몇 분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중에 한 분하고 교제를 3개월 정도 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최근에 그분하고 교제가 멈췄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남자분 여성분 나름대로 여러 노력은 했지만은 잘 되지 않고, 남자분은 잘 되는데 여성분이 조금 잠자리를 처음부터 좋아하지 않는 분을 원했기 때문에 잠자리로 인해서 갈등으로 인해서 교제가 멈췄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제가 여성분이 잠자리가 잘 되지 않아서 뭐 이렇게 전화를 받는 경우는 한 두 건 정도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또 전라도 권역에 있는 한 여성분은 결혼 생활 때도 잠자리를 참 좋아하지 않았다. 정말 고통스러웠다. 싫었다. 그러나 남편 또 입장을 생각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잠자리를 응해줬는데 그것이 즐겁지 않았다 라는 얘기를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남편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그 후에 또 몇 명 소개를 제가 해드렸는데 결국은 남자분들은 뭐 잠자리를 또 싫어하시는 여성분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뭐 서로 서로 잘 맞아야 되는 거다 보니까요. 그래서 여태끔 여성분이 잠자리가 좀 싫어하는 경향을 보이신 분은 제가 전해 들은 바에 의하면 한 두 건 정도 있었고요. 남성분들은 뭐 여성분하고 다 자신 있다라고 큰 소리 쳤지만은 성욕구는 뭐 다들 완벽하게 잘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성 기능이 또 잘 되지 않아서 또 여성분으로부터 저희가 전에 들은 바에 의하면 여러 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 여성분 잠자리가 어떻게 보면 참 예민한 얘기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결코 뭐 부끄럽거나 창피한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식욕이 생리적 욕구듯이 성욕도 생리적 욕구이기 때문에 부끄럽고 창피한 것이 아니고 서로서로 잘 아름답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닌가. 잠자리 문제도 아름답게 잘 서로서로 합의하에 하면 삶에 큰 에너지가 되고 삶의 즐거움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얘기하는 사연자는 여성분이 남성분하고 교제를 하면서 잠자리가 되지 않아서 헤어진 사례인데요. 여성분이 뭐 거의 90% 이상은 다 잠자리가 잘 되신 분이 노크를 하지만은 또 간혹 외로움이라든지 허전함과 공허함 때문에 또 가파통보에 노크하신 분도 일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잠자리를 싫어한다라고 얘기를 직접 저한테 하신 분은 잠자리를 좋아하지 않는 남성분을 해달라고 요구하신 분은 한 두 분 정도 있었던 걸로 제 기억으로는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잠자리가 잘 되지 않으면 사실 남자분으로부터 퇴짜를 맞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남성분들, 여성분들 거의 90% 이상은 잠자리를 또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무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연자는 여성분이 잠자리가 되지 않아서 어떻게 보면 퇴짜를 맞은 케이스죠. 그래서 여성분, 남성분 잠자리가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뭐 하루 일과에 짧은 시간을 차지하긴 하지만은 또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잠자리다. 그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잠자리가 잘 되고 안 되고는 좀 더 두 분이 잘 노력해서 하면 잘 되지 않을까. 제가 수많은 여성 구독자분에게 참 양해를 구하고 조심성 있게 사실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대부분은 처음에는 20년 동안 뭐 15년, 20년 동안 이제 잠자리를 갖지 않아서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면 잠자리가 잘 될지 안 될지 참 걱정입니다. 선생님, 정말 긴장돼요. 어떻게 너무 걱정돼. 만약에 잘 되지 않아서 남자분한테 실망감을 안겨주면 어떻게 할까요? 너무 걱정돼요. 이렇게 얘기를 거의 많이 하시는데요. 또 남자분하고 또 서로서로 잘 교제를 하면서 잠자리를 또 갖고 난 후에는 처음에는 뭐 3일, 빠르신 분들은 뭐 전혀 이상 없이 잘 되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좀 잘 안 되신 분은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모두 잘 되었다라는 얘기를 제가 아주 많이 전해 듣고요. 그래서 걱정할 걸 하지 않아야 될 걸 괜히 걱정을 했다라고 표현하신 분도 계셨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예민한 주제에 잠자리 얘기를 좀 했다라고 또 악플을 달거나 댓글에 나쁘게 다시지 마시고 인간의 기본적 욕구를 다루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고요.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파통보는 여러 구독자분, 우리 여성분, 남성분 구독자분 입장에서 가급적 생각하고 입장을 많이 생각하면서 채널을 운영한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다소 뭐 섭섭하거나 조금 언짢은 일이 있더라도 노골적으로 그렇게 표현하지 마시고 항상 상대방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만이 인연을 찾을 확률도 높다. 인연을 찾을 확률이 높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요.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그 다음에 무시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하면 결국 본인도 그런 대우를 받는 거거든요. 상대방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거나 아주 존중하지 않으면 그것이 결국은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상대방한테 욕설을 퍼부으면 상대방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같이 욕설을 퍼붓듯이 그런 것이거든요. 주고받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본인이 상대방을 존중하고 사랑해 줄 때 상대방도 본인한테 존중해 주고 사랑해 주듯이, 그러니까 결국은 남녀간에 소개를 해드리면 서로서로 예의를 갖추고 매너를 지키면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상대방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오늘 예민한 주제에 잠자리 얘기를 좀 했는데요. 우리 여성 구독자분, 남성 구독자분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두 분이 잘 노력하면 얼마든지 아름다운 사랑, 그 다음에 애정 표현 충분히 잘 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도전하시고 노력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는 자만이 짝꿍을 찾을 확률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